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이번 시승기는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엔트리 에스유브이죠. 바로 베뉴 시승기입니다. 그러면 제형과 외관 및 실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원을 보고 오셨습니다. 베뉴는요, 지난 칠월에 출시한 에스유브이 모델로 현대 코나보다 작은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모습은요, 바로 팰리세이드를 닮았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전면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는요, 최근 현대차 에스유브이에 적용된 분리형 전조등이 적용되었습니다. 전조등 하단에는 사각형 모양의 엘이디 주간 주행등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현대차의 대표 그릴 디자인 cascading 라디에이터 그릴은요, 십자 형태의 장식으로 채워졌습니다. 이 십자 모양 장식은 차량에 널리 사용된 사각형 디자인 언어와 마찬가지로 앞범퍼, 뒷범퍼 등 곳곳에 사용이 되었습니다. 플럭스 모델은요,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에서 차별화를 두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측면부는 얇은 전조등의 눈꼬리에서 시작한 캐릭터 라인이 후미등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조등 아래쪽에서 시작된 또 다른 캐릭터 라인은요, 앞바퀴와 뒷바퀴 휀더를 부풀리는 시작점이 되며 똑같이 후미등 아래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휀더는요, 꽤 볼륨감 있게 부풀어 있어 과격한 느낌입니다. 도어 부위에는 적용된 긁힘 방지용 플라스틱 장식은요, 휠 아치의 플라스틱 커버와 함께 에스유브이다운 강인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전고가 높아 일, 이열 창문은 위아래로 무척 크고요. 두터운 C필러는 든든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보디 컬러와는 다른 검은색 조합으로 트렁크 유리창이 넓어 보이게 하여 차량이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후면부는요, 독특한 후미등 디자인이 눈길을 끕니다. 방향에 따라 밝기가 다르게 보이는 반짝거리는 lenticular 렌즈를 적용했다고 합니다. 사선으로 되어 있는 패턴도 재미있고요. 클리어 타입의 직각 삼각형 형태로 보이는 사다리꼴 방향 지시등도 있습니다. 뾰족한 부분은요, 차량 바깥을 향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사선 디자인 후미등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꽤나 신선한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후진등은요, 반사판으로 외부를 두른 직사각형 모양으로 아래쪽에 배치를 했습니다. 트렁크 도어는 의외로 기계식이 아니라 전자식으로 잠금장치가 열리는 소프트 스위치 방식입니다. 처음에 기계식인 줄 알고 움직이는 레버를 찾아 손가락을 한참 헤매었습니다. 전자식 버튼이 들어간 점은 엔트리 레벨의 차량 치고는 고급 옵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차폭등과 제동등은 엘이디, 나머지 방향 지시등과 후미등, 후진등은 전구 타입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실내는 전체적으로 무난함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차체의 크기로 인한 레이아웃에 한계가 있음에도 center fascia 상단에 팔 인치 터치 스크린 디스플레이를 배치했습니다. 대신에 에어 벤트가 스크린 좌우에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수동 틸팅 및 telescopic 기능의 쓰리 spoke steering wheel은요, 다른 모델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 안으로 보이는 계기판도 디지털이 아닌 아날로그입니다. 가운데 디스플레이 창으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다르지 않습니다. 부츠 타입의 selector 레버의 비중이 센터 스택의 대부분 차지하고 있어 그 점이 어, 큰 차와는 다르다는 점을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뒤쪽에 컵 홀더를 설계한 것은 패키징 기술력이 좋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글로브 박스 위에 별도의 수납 공간을 만들어 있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시트는 오 인승이고요. 직물과 인조가죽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높낮이와 전후 이동, 시트팩 등을 모두 수동으로 조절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혼라이프를 강조한 모델이 아니더라도 오늘날 운전석의 시트를 탑승자에 따라 조절하는 일은 드뭅니다. 때문에 메모리 기능도 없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럼에도 상급차는 당연하다는 듯이 채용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판매 가격이 올라가고 올라갑니다. 그런 장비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주차 브레이크도 레버를 당기는 방식입니다. 리어 시트는 사십 대 육십 분할 접이식 시트백 어깨 부분에 레버를 당기면 가볍게 접힙니다. 무릎 공간도 여유 있고 머리 공간은 공간이 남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플로어의 높낮이를 필요에 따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 스페어 타이어는 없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토트랜드가 시승한 모델은 일 점 육 가솔린 모델입니다. 그러면 주행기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네, 오토트랜드입니다. 현대자동차 베뉴 차량 소개 및, 어, 제 소개 및 내외관 소개를 하고, 지금부터는 시승기, 주행기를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결론적으로 말씀, 결론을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사실 베뉴를 시승기 하기 전에 그 느낌과 그 다음에 주행을 하면서 하는 그 느낌의, 어, 주행기 느낀 점을 여러분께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은 베뉴가 사실 코나의 아래 등급이요. 그러니까 엔트리 에스유브이로 지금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제 아무래도 코나보다 작으니까 솔직히 너무 좀 적은 거 아니야? 라는 싶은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 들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근데 이제 막상 주행기를 하고 그 다음에 운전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 이거 생각보다, 예, 적정, 적, 괜찮은데 생각보다 실내 공간도 잘 되어, 공간도 충분히 되어 있고 이렇게 하는 싶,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느낌을 받았고요. 주행, 주행이 좀 봤을 때는 너무 부드러워요. 이게 제가 시내 주행하고 약간 외곽 주행을 두, 같이 나눠서 이렇게 코스를 짜서 해봤는데, 시내 주행일 때는, 어, 일단은 되게 너무 부드럽게 가고, 또한 굉장히 이제 소음이 가솔린 모델이에요. 지금 베뉴 모델, 베뉴 같은 거는 지금 가솔린 모델인데 굉장히 그렇게 시끄럽지도 않고 시끄럽지 않, 않습니다. 예. 근데 다만 이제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이제 언덕을 한번 <laughs> 올라가면, 언덕을 올라가 봤어요. 근데 그때는 약간 힘이 받치니까 그때서부터 이제 소리가, 예, 가솔린의 특유의 소리가, 엔진 사운드가 나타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조금 아쉬운 거 하나 더 얘기하지만, 브레이크가 너무 유압, 압이 너무 가벼워요. 예, 확실히. 다른 거는 조금 무겁거나 좀 적정한 느낌을 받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가볍습니다. 그러니까 살짝만 이렇게 해도, 예, 바로 이렇게 반응은, 그러니까 제동에 있어서는 반응이 좋아가지고 괜찮은데, 이제 너무, 예, 세게 밟아도 안 되고, 확 밟아도, 세게 밟아도 안 되고, 너무 살살 밟아도 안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조금 놀라운 거는 주행에, 주행을 하면서 너무나 예, 이게 솔직히 주-, 특히 시내 주행하면서는 예, 이게 전기차 느낌을 약간 받은 적도 없지 않아 있다는 점을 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제 워낙 이제 이 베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어, 일 인, 네, 혼라이프, 혼족을 위한 그런 건데, 확실히 혼족을 위한 그런 공간들이나 뭐 주행에 있어서는 충분하다고 저는 딱 이 키워드가 딱 맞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어, 공간도 굉장히 적절하게 됐고, 또 이게 지금 보시는 거 아까도 차량 소개에서도 봤고 그 다음에 주행기에서 봤다시피 이게 기본 옵션이에요. 거의 스마트 트림 옵션인데 굉장히, 예, 심플하면서도, 예, 딱 필요한 것만 딱딱딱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어디냐면요, 이제 강릉에 왔습니다. 강릉에 와가지고 베뉴하고, 네, 베뉴하고 그 다음에 또 한 대 차량, 어, 더, 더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강릉에 왔고, 이제 늦, 제가 이제 아무래도 사 학년이다 보니까 늦, 이제 시험도 끝났고 개강도 어떻게 보면 이제 팔월 마지막 주라서 이제 조금 답답한 것도 있어가지고, 아예 그냥 한번 이렇게 시승도 할 겸 이렇게 바깥, 바깥 바람 좀, 네, 쐬러 가자 해가지고 이렇게 와서 하고 있습니다. 뭐 아무튼 그거는 제가 봤을 때 관심 없을 것 같고요. 일단 계속 주행기를 얘기할 텐데, 와, 근데 진짜 정말 베, 베뉴의 색깔이 확실히 많이 느껴났었어요. 확실히 이게 딱 필요한, 필요한 편의상과 필요한 거만 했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약간 차이가, 아, 차이점을 조금 말씀드리면 뭐냐면, 일단은 주차 브레이크가 자동이 아니라 이런 건 수동이라 레버가 있는 거, 이런 거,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원가 절, 원가, 원가 절감을 위해서 제가 봤을 때 사용한 것 같아요. 보통 제가 봤을 때 전자식으로 하면 제가 알기로도 한 삼백에서 오백 사이 정도 가격이 뛴다고 알고 있거든요. 저도 지금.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밑에 가격이 제일 낮은 가격이 천만 원 이하, 천만 원대? 천만 원 초반대 가격인 걸로 알고, 천삼백만 원 정도, 천팔백만 원, 어, 천팔백만 원 정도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어, 원가, 원가 절감 플러스 이제 딱 일 인족을 위한, 딱 혼족을 위한 딱 그런, 그런 이런 시스템이라든지 차량 사-, 성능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 느낌이 확실히, 어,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어, 이거 나타나면서 또 패키지 옵션으로 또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반려견, 캠핑 뭐 등등등, 네, 그런 것도 나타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주행기 지금 현대자동차 베뉴 시승기를, 어, 주행기를 여러분과 함께, 함께 하고 있고요. 음, 일단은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괜찮습니다. 무게도 적당하고, 네, 그렇게 막 완전 가볍지는 않지만 그렇게 뭐 가볍, 막, 네, 그렇게 가벼운 편은 아닙니다. 네, 그래도 운전할 때는 확실히 이 스티어링 휠 무게도 어느 정도는 받쳐줘야 하는데 요거, 요 무게는 조금 가벼운 쪽에 속한다고 제가, 어, 결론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엑셀레이터 같은 경우에도 네, 가벼운 편에 속하고, 또 브레이크도 가벼운 편에 조금 대체적으로 좀 가벼운 편에 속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부-, 밟았을 때 확실히 너무 부드러워요. 한 번 더 얘기했다. 사실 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베뉴의 키워드, 개, 베뉴를 타, 타고 나서 키워드를 뭐냐면 편안함, 부드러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요. 스티어링도, 예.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가, 이 지금 시트가 약간 그냥 인조 가죽이 아니라 약간 직물 시트 형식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요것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 좋습니다. 예. 이제 또 없는 점이 통풍 시트가 없다는 점. 예. 열선 시트는 있지만 통풍 시트는 없다는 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주행기를 얘기를 하면 좋고요. 근데 확실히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지금 언덕을 살짝 올라가고 있는데 밟아야 돼요. 이게 왜냐하면 제어 출력이 백이십삼 마력밖에 안 되니까 아무래도, 예. 근데 세게 밟으면, 어, 약간 뭐랄 때 반동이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급가속을 했을 때는 살짝 반동은 있지만 그래도 그 이후에 주행하기에 있어서는 되게, 어, 안정감 있게 좀 편안하게 승차감 있게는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막 그러니까 어, 특히 언덕에서 소리 나, 언덕에, 언덕이나 이런 가파른 곳에 올, 언, 가파른 곳에 올라갈 때는 약간 힘이 살짝 살짝 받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 제가 엑셀레이터를 떼고 이제 그냥 속도를 주, 이제 조금 조금씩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천천히 이제 일 킬로미터씩 낮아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주행을 하면 굉장히 이것 또한도 굉장히 편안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근데 확실히 그러니까 아까도 처음 얘기했다시피 매뉴얼,
약 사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베뉴를 타기 전에는 확실히 아, 이 너무 작아서 어떡하지? 라는 싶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엑센트가 이, 이 차량 엑센트가 예, 단종이 되고 이 차량이 대체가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작을 수 있겠다라는 어느 정도 생각했지만 그래도 어, 작지 않고 그래도 적정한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예. 근데 이제 코나랑 베뉴랑 비교를 했을 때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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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뉴 코나를 비교했을 때, 아, 나는 조금 뭐 여행도 많이 가고 싶고 뭐 이것저것 뭐 이렇게 하고 싶다면 저는 개, 개인적으로 베뉴도 나쁘지는 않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 이번 시승기를 통해서 가격도 괜찮고 어, 연비도 리터당 십삼 점 칠 정도 나타나니까 굉장히 나쁘지 않는, 나쁘지 않죠. 그리고 다만 이제 아직 디젤 모델가 안 나왔고 가솔린 모델만 현재 출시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디젤 모델, 디젤 모델 라인업이 추가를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어, 디젤, 베뉴의 디젤 모델 같은 걸 리터당 제가 봤을 때는 십오 킬로미터까지는 네, 무난하게 돌파하지, 인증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사운드만 크고 그렇게 막, 네. 그러니까 약간 가다 보면 사운, 엔진 사운드에서 나 한 개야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나 백이십삼 마력짜리야 일 점 육 가솔린이야 약간 그런 엔진 사운드가 타타타탁 하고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주행기를 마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고 하고요. 뭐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차종, 어, 시승기를 하도록 했고, 그러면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멘트, 어, 마무리 멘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 로터리에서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
끝!
오토트랜드는요, 자동차 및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영상들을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차 베뉴 시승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